광복 후 대한민국은 단 한 번 일제에 협력해 조국을 팔아넘긴 자들을 법으로 단죄하겠다는 시도를 했고, 친일파를 잡기 위해 특별기구를 만들었습니다. 그 이름 반민특위. 친일경찰, 일본의 빌붙은 관료, 밀정, 헌병. 전부 조사 대상이었죠. 그리고 노덕술 같은 친일파들이 체포되자 진짜 정의가 시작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승만은 불편했습니다. 자기 사람들 중에도 많았거든요. 결국 천구백사십구 년 경찰은 총을 들고 반민특위 사무실을 습격했습니다. 조사관은 끌려가고 자료는 모두 파기됐습니다. 그날 이후 반민특위는 무너졌습니다. 친일파는 권력을 되찾았고 독립운동가는 빨갱이로 몰렸습니다. 고문한 놈은 훈장을 받고 싸운 사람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대한민국의 유일한 친일 청산 시도, 그렇게 끝났습니다.